보고 갈게요. 이렇게.
이게 mainspring이 다 끊어진 거라고요.
아,
도막도막 났죠.
네.
이 롤렉스 mainspring이요.
네.
얘네들이 이제 대외적으로 말로는 롤렉스에 사용되는 모든 부품은 다 자기네가 생산한다고 해요.
네.
근데 아니거든요. 스위스에 mainspring을 만드는 회사가 있어요. 여기서 납품받아서 쓰거든요. 저는 두 개는 알아요. 이 mainspring하고 이 사이클롭스 있죠. 돋보기는 독일의 칼자이즈에서 만들어져요.
네, 많이 봤어요. 안경점에서 많이 봤어요.
아주 오래전에 칼자이즈 직원이 저한테 한번 온 적이 있어요.
아, 네네.
시계를 수리하러. 한국 사람인데 그 독일의 칼자이즈 직원이에요.
네.
근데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네.
사장님, 우리 회사에서 롤렉스 사이클롭스 만들어서 납품합니다. 그러더라고요.
아,
얼마 전에 롤렉스 회사에 압력이 들어왔어요. 우리한테 납품하는 롤렉스 부품 mainspring 외부에 유출시키지 말아라. <laughs> 그러니까 갑질을 하는 거죠.
아, 아,
저는 이 시계가 들어오면요, mainspring이 끊어지지 않았으면 교환 안 합니다.
네. 네.
왜 그러냐면 가는 비용이 다 고객이 부담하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자동차 타이어는 소모품이긴 하지만 거기에 비유를 한다면 자동차 타이어가 뭐 예를 들어서 2만 킬로를 탈 수 있는데 10,000킬로 탔는데 지금 갈아야 된다고 더 쓸 수 있는 걸 가는 거예요.
네. 아, 선생님 제일 좋아하는 시계가 세이코라고 하셨잖아요. 거기서 제일 윗등급 그랜드 세이코인가?
그랜드 세이코. 네. 그랜드 세이코는 다 핸드메이드예요. 자동화 시스템에서 생산하는 게 아니라 다 손으로 만들거든요.
네. 아, 그 밑에 등급으로 갈수록 자동화 공정으로 많이 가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인건비가 비싸니까.
네.
근데 스위스 애들은 이 롤렉스 시계를요, 그러니까 스위스의 테크니션들은 롤렉스 시계를 안 알아줘요.
네. 아, 그래요?
네, 이게 자동화 공정으로 생산되는 시계라서 스위스의 시계 장인 정신이 들어있지 않는 시계라 해서 인정을 안 해요.
어. 아, 아,
시계의 원래 기능에 충실한다면 시간이 잘 맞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네, 네.
시간이 잘 맞아야 시계죠.
아,
제일 본연의 기능 아닙니까, 그게.
네.
사람이 기계를 만들면은 이 정밀도가 많이 떨어져요.
네, 네,
그러니까 물론 사람이 다 손으로 만든 건 아니지만 이런 기계를 사용해서 이제 만드는 거죠.
네. 그쵸. 네, 네.
사람이 손을 만들다 보니까 이제 장인 정신이 깃든 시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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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래서 제네바 C를 찍어줘요.
아, 네, 네.
그런 시계들이 바쉐론 콘스탄틴, 그 다음에 파텍 필립, 그 다음에 브레게, 뭐 오데마 피게, 뭐 이런 것들이죠.
아, 어, 아, 다, 네.
네.
아, 네.
손으로 만들어진 시계 많이 못 만들어요. 1년에 대략 한 3만 개 정도 돼요.
아. 부품 모두가 다 사람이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다 사람이 손으로 제작하지. 그러니까 이제 그게 정밀도가 많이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롤렉스에 비해서 현존의 시간은 부정확해요.
아, 인간의 정성이 들어갔다는 거에 더 높은 점수를 쳐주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래요. 예술적 가치로 이제 봐주는 거죠.
아, 그렇구나.
기계식 시계는 이미 80년대에 기계식 메커니즘은 다 진보가 끝났어요.
네.
더 이상 그 이상의 진보가 없어요.
아, 네.
그러니까 아날로그 시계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스위스의 시계 회사들이 일본의 세이코가 쿼츠 시계를 만들면서 다 망가진 거예요. 1980년대에 다 망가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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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딱 살아남은 게 롤렉스, 오데마 피게, 파텍필립.
네, 네.
그거만 살아남고 나머지는 다 망했어요.
아,
근데 그 망한 회사들을 LVMH, 리치몬드, SMH 세 개 회사가 다 그 브랜드를 사서 이제 새로운 이 감성 마케팅을 한 게 2000년도에.
네, 네. 아, 그때부터 살아난 거예요?
그 이제 이게 뭐냐면 그 사람들이 요즘 젊은 사람들은 쿼츠 시계보다 오토매틱이 더 이후에 개발되고 더 상위 버전으로 알고 있는데 아니에요.
2000년도요? 어,
오토매틱은 더 옛날에 만들어진 거. 이 기계식 시계는 이 쿼츠 시계보다 훨씬 저거는 떨어져요, 정확도는. 기계식 시계가 일반적으로 8번 진동에서 1초를 가는데 전자시계는 32,768번이에요.
네. 아,
32,768번에서 1초 가는 거하고 8번에서 1초 가는 거하고 게임이 돼요?
아, 아, 오, 아, 네, 네,
안 되지. 동력원은 이게 기계식 시계는 스프링의 힘으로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쿼츠 시계는 배터리로 가는 거잖아요.
네,
강한 반발력의 스프링의 힘으로 가는 거는 그 반발력을 줄이기 위해서 기름이 많이 사용돼요. 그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네,
그런 저항, 오일을 쓰지 않으면 다 닳아버릴 거 아니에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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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오일이 많이 들어가는데 오일의 의존도가 되게 높은 메커니즘이죠. 그러니까 오일이 영원히 쓸 수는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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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veryday 5년이면 다 떨어져요, 오일이.
아, 오버홀이라는 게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예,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아, 저는 그냥 <laughs> 약간 기름때 껴가지고 퍽퍽해지면 해야 되나?
<laughs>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런 게 아니구나.
아니, 아니요. 그래서 오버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오버홀을 귀찮든지 뭐 매일 찾는데 안 했어요.
예.
뭐 시계는 갈 수 있을 수 있잖아요. 그 이후로도.
근데 이제 가긴 가는데 정상적으로 가지 못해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이미 오일이 많이 소비가 되면은요, 뻑뻑해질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러면 시간이 부정확해지고, 그 다음에 power reserve가 짧아지고, 그 다음에 요거는 되게 이제 민감하게 접근해야 하는 부분인데, 시계가 그 정지 상태에서 태엽을 감았을 때 이 반응하는 속도가, 시계가 자체적으로 움직이는 속도가, 오래된 시계는 오버홀 할 때가 되는 시계들은 되게 늦게 반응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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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버홀한 지가 얼마 안 되고 새 시계 같으면은 즉각 반응해요, 거의.
네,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작은 힘으로도 움직이는데 이제 기름이 다 말라서 뻑뻑해지면은 그 mainspring의 토크가 맨 마지막에 밸런스 휠이 돌려주거든요.
네, 네, 네.
전달되는 힘이 그만큼 약한 거죠.
아, 만약에 매일 차지 않으면 오버홀 주기를 늘려도 되나요?
늘리죠. 당연하지.
아, 아,
상당히 늘어나요. 그러니까 이게 옛날 시계들은 방수가 안 돼서 오일이 많이 말랐는데 요즘 시계는 방수가 잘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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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완전히 밀폐가 되니까 만약에 내가 뭐 차는 그 빈도수가 매일이 아니라 뭐 한 달에 몇 번 안 찬다 그러면 그 오버홀 주기는 상당히 연장돼요.
네, 아, 음,
네. 그 다음에 반대로 놓고 찍고,
아,
그래야 다 찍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그게 2년이 좀 안 됐지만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볼게요.
아,
오일에 의존해서 가는 시스템이 그 오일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시간이 부정확해지고 그러는 거예요.
네. 아,
잘 안 가고 안 맞고. 근데 저는 감히 5년 warranty 해요. 저기 롤렉스 센터도 5년 안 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2년이 걔네들.
네.
제가 오버홀 해드리고 시계가 문제가 있다면 5년 동안 제가 warranty 한다는 거죠.
아, 네,
제 경험으로 이렇게 미뤄보면 이 롤렉스 시계들이 오일을 저장하는 싱커가 커서 조금 욕심부려서 oiling을 하면 5년을 가도 괜찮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되게 부담스러운 일인데 만약에 오일을 많이 치면 흘러나오거든요.
아, 네.
근데 흘러나오지 않을 정도의 맥시멈으로 치는 거예요.
아, 아, 아까 보니까 고무 실링 이렇게 돼 있던데 그 가스켓 같은 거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가스켓이.
그거 지나서도 넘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오일이 봐요?
아, 그렇지는 않죠. 이제 넘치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는 부분들이 실제 오일을 적정량을 준 것보다 더 못해요.
네.
다 바깥으로 나가버리니까, 예, 흘러버리니까.
아, 오히려 소실이 더 많이 되는 거네요?
예, 그렇죠.
아, 네,
그러니까 오일을 그 적정량을 오버해서 주는 게 얼마나 부담스럽냐면 그 옆으로 번지면은 적정량을 주는 것보다 더 못한 거죠.
네. 아, 아,
되게 부담스럽긴 한데 결국은 일을 많이 하면서 내가 나름대로 터득한 그런 거예요.
네.
네.
나쁜 맘 먹으면 오일을 적게 하던지 뭐 그러면 금방 뭔가 문제 생겨갖고 수리를 자주 받게끔 유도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근데 보통은 이제, 예, 내가 이제 이 오버를 하면은 이제 다시 제 오버홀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뭐 한 7년, 8년, 이게 10년 만에 들어오거든요.
네, 네, 네.
10년 만에 들어와요.
아, 10년 만에.
10년 만에 들어오는 것도 있어요.
아, 네네네.
예, 근데 보면은 상당히 만족스러워요. 지금 제가 사용하는 오일이 10년 동안 이렇게 쭉 경과되면서 어떤 결과가 되는지, 오일이 안 좋은 거는 좀 막 달라붙고 끈적끈적해지고 결정체가 많이 났는데, 저는 7년, 10년 된 시계들을 제가 딱 뜯는 순간 오일 찌꺼기가 없어요.
네. 아, 아, 음, 네, 네.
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용하는 오일이 가장 베스트인 거죠.
어, 아,
제가 아마 이 시계 슈퍼 크로노메터로 만들어 드렸을 거예요.
네, 네.
예, 이게 각 포지션별 오차인데 0.8초의 average. 잘 맞았네요, 시간.
네네네. 아, 저 정말 잘 맞았어요. 제가 딱 정시에 맞춰놓고 하루 차고 하루 냅두고 나서도 가잖아요. 대충 한 하루 정도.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봐도 거의 한 1초, 2초? 요 정도 차이가 나서 되게 잘 맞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시계 처음 샀을 때보다 더 잘 맞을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아무리 기계가 만들어도 이 사람의 손이 가야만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결국은 이 시계의 성능을 최고로 끌어올리는 거죠.
아,
근데 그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네. 제 친구가 이거 시계 좀 좋아하는데 이 시간 조금 더 빨리 가는 게 오히려 안 좋다 뭐 그런 얘기를 해줬는데 아, 그런 건 아닌가요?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빠르고 늦고가 시계가 좋고 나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오히려 뭐 오버를 빨리 해야 된다 뭐 그런 거랑은 상관없는 거예요.
아니야. 네, 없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이 시계를 처음 오버를 해드렸지만 내가 아마 이 시계에서 드릴 때 그랬을 거예요.
네.
한 번도 오버를 하지 않은 것처럼 했어요 라고 해요.
저 기억납니다.
예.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하는 게 나아.
근데 왜 티 안 나게 하시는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laughs> 아, 저는 만약에 제가 사람을 고치는 의사였다면은 아마 사람도 아마 그렇게 했을 거예요.
네. 아,
이게 어떤 거를 좋게 하는 과정에서 또 어떤 거는 나빠지고 그래요.
아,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 일하는 게 그래요. 뭘 하나 해결하려고 갔다가 다른 게 문제가 생기고 그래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절대 기술자는 그렇게 기계를 다뤄서는 안 돼.
아,
이건 내 신념이에요, 신념.
최대한 원래 있는 그대로를 보존하고 싶으신 마음이 크셔가지고 그러시구나.
그대로. 예. 그렇죠.
아, 맞습니다.
흔적을 남기지 않는 거. 상당히 이 난도가 높아요.
아, 아,
흔적 안 남긴다는 게 신경 엄청 써야 돼요. 심지어는 내가 오버홀을 해줬는데 오버홀 한 번도 안 했는데 오래된 시계인데 그리고 시계를 뜯어보면 내가 해준 거예요. 5년 전, 6년 전에.
아, 그 사인이 있으니까요.
<laughs> 네, 사인 있으니까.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고쳐주셔가지고.
제 자랑 좀 했습니다.
네.
<laughs>
제 롤렉스 서브마리너가 새 생명을 찾았습니다. 태엽이 끊어져서 되게 심란했는데 그래도 다시 고치니까 기분 너무 좋고 항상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시계라서 오늘따라 더 좋은 것 같아요. 병든 사람이 병원 가서 병 고치면 기분 되게 좋잖아요. 평소 건강할 때는 아무렇지도 않지만 아프면 건강의 소중함을 알듯이 저는 오늘 또 제 시계의 소중함을 알았습니다.